할렐루야, 카리스 지체 여러분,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어, 인사 이동이 있어서 저는 복지사역국의 나눔 상담센터장으로 가게 되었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일일이 인사드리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고, 그리고 이 년이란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갈지 몰랐어요. 저가 있음, 있었던 그 시간이 너무나 아쉽고 그 하루하루가 정말 선물이었구나라는 것을 어, 깨닫습니다. 저보다 훨씬 좋으시고 능력 있으신 우리 김도훈 목사님께서 또 카리스를 이끌어 가실 거니까 여러분들 김도훈 목사님과 함께 꿈과 또 소망의 카리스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, 저는 제가 있는 곳에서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보하겠습니다. 이 년 동안 너무 행복했고요. 감사했습니다. 우리 좋은 날 또 다시 만나요. 할렐루야, 승리하세요.
이와 같은 때에 난 노래하네, 사랑을 노래하네 주님께. 이와 같은 때에 손 높이 드네, 손 높이 드네 주님께. 주님 사랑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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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님 사랑해요. 이와 같은 때에 난 기도하네, 조용히 기도하네 주님께. 이와 같은 때에 손 높이 드네, 손 높이 드네 주님께. 주님 사랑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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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님 사랑해요.